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 년간이나 끌어오던 한일 어업협정이 결국은 무산됐습니다. 그동안 조업에 나서지 못하면서 피해 금액만 수백억 원대에 이르고 있고 특히 대형 선망업계의 줄도산 우려가 현실화되는 등 지역 수산업계가 커다란 위기에 빠졌습니다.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조업을 보장하기 위한 한일어업협정 협상이 끝내 불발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 사월부터 일본과 여섯 차례 실무 협의를 벌여왔지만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이후 무려 삼 년째 답보 상태. 최대 핵심 쟁점은 갈치잡이 허용 규모입니다. 일본은 우리 갈치잡이 어선 이백육 척 가운데 칠십삼 척만 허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반면 우리는 백육십육 척을 요구하고 있어 협상 간격이 너무 큽니다.
예, 그걸 받아들이게 되면은 뭐, 뭐 거의 우리 연수업은 일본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으로 몰릴 수가 있겠고요.
한일어업협정 타결이 무산되면서 대형 선망업체는 큰 타격을 받게 됐습니다. 추가 부도와 매각설이 벌써 나도는 등 줄도산 위기가 본격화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적자가 지금 한 이 년, 삼 년 동안 이제 누적되고 있기 때문에 그 심각한 상황이 좀 이루 말할 수 없는 상태죠.
대형 선망업계는 갈치잡이를 제외한 다른 부문부터 합의점을 찾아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한일 민간 간 우선 협의를 해서 협의점을 찾고 그 내용을 한일 양국 정부에 건의를 해서 어업협정의 돌파구를 찾고자 합니다.
정부가 협상 방침을 계속 밝히고 있지만 이미 시간만 이 년 넘게 흘려보낸 상황이어서 어민들의 좌절과 분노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